제발 돌아가란 말 안 들려요? 이러다 지훈이 차라도 오면 어떡하려고 이래요?
그게 대수예요? 나 남편 아들 다 잃게 생겼어요. 우리 준혁이 아빠 치료비도 없고 준혁이 변호사비도 없어요.
우리 여관에 살아요, 고모. 어젠 막 술 취한 사람들이 들이닥쳐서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.
일단 우리 준혁이부터 꺼내줘요. 그래야 오빠라도 살리죠.
제발 가요. 나도 죽을 것 같다고요.
우리 준혁이가 아니에요. 지훈이 처가 누명 씌운 거예요. 걔가 한 거 아니라고요.
언니!
내 아들 그런 애 아닌 거 아가씨도 알잖아. 우리 준혁이가 사람 죽일 사람이야? 아니잖아. 걔가 누명 쓴 거라고.
우리 눈으로 확인했습니다. 준혁이가 차만종 씨 사건 지시하는 동영상 우리 눈으로 확인했다고요.
뭐라고요?
걔 비서가 찍어둔 동영상 지훈이 저도 봤고 우리도 다 봤습니다. 이래도 준혁이가 아니라고 할 겁니까?